온라인 교육 참여 방법 안내입니다. 핸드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찾아 클릭합니다. 상단 검색창에 줌을 검색합니다. 자판에서 돋보기 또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가장 상단에 위치한 줌 클라우드 미팅을 설치합니다. 초록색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초록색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줌 어플에 접속하였습니다. 파란색 회의 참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의 아이디 입력란에 문자 발송된 아이디 879-443-1765를 입력합니다. 이름 입력란에 본인 이름이 아닌 갤럭시 노트, LG벨벳 등 핸드폰 기기명을 지우고 본인 이름으로 입력합니다. 회의 아이디 및 이름을 잘 입력하셨으면 파란색 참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문자로 발송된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연수원에서 입장을 수락해드립니다. 교육장에 입장 완료되었습니다. 교육 전 준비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디오 연결 방법입니다. 화면 왼쪽 하단 인터넷 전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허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디오가 연결되었습니다. 버튼이 음소거 해제, 빗금 표시로 되어 있으면 정상입니다. 다음은 비디오 연결 방법입니다. 화면 왼쪽 하단 비디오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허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비디오가 연결되었습니다. 버튼이 비디오 중지로 표시되어 있으면 정상입니다. 본인의 모습은 보이지 않으며 연수원에서 여러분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교육생분들은 연수원에서 송출한 화면만 보이게 됩니다. 다음은 이름 바꾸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하단 참가자를 클릭합니다.
가장 상단에 본인 이름 괄호 나 라고 되어 있으면 정상입니다. 본인 이름이 아닌 갤럭시, LG벨벳 등 핸드폰 기기명이 보이면 가장 상단 핸드폰 기기명 나를 클릭합니다. 이름 바꾸기를 클릭합니다. 핸드폰 기기명을 지우고 본인 이름을 입력한 다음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본인 이름을 확인하고 왼쪽 상단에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상으로 교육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